2024년 8월 7일 수요일 개띠 운세. 2024년 8월 7일 수요일 개띠. 사랑, 오늘은 연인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함께하는 순간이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감정적으로 결정하지 마세요. 냉정하게 생각하세요. 싱글이라면 오늘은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직업, 오늘은 업무에서 성공할 수 있는 날입니다. 노력과 열정으로 자신의 목표를 이루세요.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준비하세요. 금전, 오늘은 지출을 줄여보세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면 앞으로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투자나 저축에 대한 고민을 해보세요. 건강, 오늘은 건강에 신경을 쓰세요. 운동을 하거나 건강한 식사를 하세요. 스트레스를 줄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명상이나 취미를 즐기면서 마음을 편하게 해보세요. 주의, 오늘은 주변 사람들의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자신을 믿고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행운의 숫자 3, 6, 9. 행운의 색깔 초록색, 파란색. 전반적인 운세, 오늘은 자신을 믿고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보세요. 자기적 능력 믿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러나 감정적으로 결정하지 마세요. 냉정하게 생각하세요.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